야, 재미있네. 여자 여단장이라고? 진혁이 미래 주위를 빙빙 돌기 시작했어요. 마치 사냥감을 노리는 늑대 같았죠. 신병들의 얼굴이 긴장으로 굳어졌어요. 미래도 느꼈어요. 상황이 점점 나빠지고 있다는 걸. 보여줘봐. 여자가 뭘 할 수 있는지. 진혁의 목소리에 악의가 섞여 있었어요. 미래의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이 점점 조용해졌어요. 마치 폭풍 전의 고요 같았죠. 미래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707특임대대에서 배운 모든 것들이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참아야 했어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길을 비켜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미래의 목소리에는 경고가 담겨 있었어요. 하지만 진혁은 그것을 알아채지 못했죠. 대신 더 가까이 다가왔어요. 위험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 순간이었어요. 술에 완전히 취한 진혁이 미래에게 다가왔어요. 눈빛이 흐릿했지만 거기에는 악의가 가득했죠. 여자가 특전사래? 한번 봐볼까? 진혁의 더러운 손이 미래의 가슴 쪽으로 향했어요. 툭, 툭. 진혁이 미래의 가슴을 밀쳤어요. 조롱하듯 웃으면서요. 그 순간 미래의 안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졌어요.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주변의 모든 소리가 사라졌죠. 미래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신병들의 얼굴이 충격으로 굳어졌어요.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였죠. 새벽 4시 정각. 알람 소리가 울리기도 전에 미래의 눈이 번쩍 떠졌어요. 15년 넘게 몸에 밴 습관이었죠. 707특임대대에서 몸에 새긴 철칙이 아직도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시작이네. 미래는 작은 한숨과 함께 침대에서 일어났어요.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어깨를 쭉 펴고 턱을 살짝 들었습니다. 대한민국 특전사 최초의 여군 여단장. 그 무게가 어깨를 짓눌렀어요. 세면을 마치고 군복을 입는 동안 미래의 마음은 복잡했어요. 오늘부터 신병들의 헬 위크가 시작되거든요. 5박 6일간의 극한 서바이벌 훈련. 미래 자신도 예전에 겪었던 그 지옥 같은 시간들이었죠. 부대 앞마당에 나서자 차가운 새벽 공기가 폐를 파고들었어요.
미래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정신이 맑아지는 기분이었어요. 여단장님, 안녕하십니까? 일찍 나온 부하들이 경례를 올렸어요. 미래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답례했습니다. 고생이 많으시네요. 오늘 헬 위크 첫날인데 준비는 다 되었나요? 네, 완벽하게 준비되었습니다. 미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에선 걱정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신병들이 과연 이 훈련을 견뎌낼 수 있을까? 자신처럼 강해질 수 있을까? 훈련장으로 향하는 길, 미래는 자신의 과거를 떠올렸어요. 707특임대대 시절, 남자들과 똑같이 훈련받으며 피와 땀을 흘렸던 날들. 그때마다 여자라서 안 된다는 소리를 들어야 했죠. 하지만 여기까지 왔잖아. 미래는 스스로에게 다독거렸어요. 원스타를 달고 여단장이 된 지금 더 이상 증명할 게 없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이제 시작이었어요. 훈련장에 도착하자 100여 명의 신병들이 도열해 있었어요. 아직 어린 얼굴들이 긴장으로 굳어 있었습니다. 미래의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모두 집합. 미래의 목소리가 훈련장에 울려 퍼졌어요. 신병들이 재빠르게 대형을 마쳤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헬 위크가 시작됩니다. 5박 6일간 여러분은 지옥을 맛보게 될 거예요. 미래는 한 명 한 명의 눈을 바라보며 말을 이어갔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 훈련을 버텨내면 여러분은 진짜 특전사가 됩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저를 생각하세요. 신병들의 눈빛이 달라지는 게 느껴졌어요. 두려움에서 서서히 의지로 바뀌고 있었죠. 훈련이 시작되자 미래는 신병들을 지켜봤어요. 넘어져도 일어나고 힘들어도 악으로 버티는 모습에서 자신의 과거가 보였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 할 수 있어. 미래는 끊임없이 격려했어요. 엄격했지만 따뜻했죠. 신병들도 점점 미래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점심시간 선임 부사관이 다가왔어요. 여단장님, 신병들이 벌써 여단장님을 우러러보고 있습니다. 그런가요? 네. 진짜 특전사다라고 말하더군요. 미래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어요. 인정받는다는 건 언제나 기분 좋은 일이었거든요. 하지만 미래는 금세 표정을 다시 굳혔어요. 아직 첫날일 뿐이었습니다. 앞으로 4일이 더 남아 있었죠. 앞으로가 진짜예요.
더 지켜봐야겠어요. 미래는 훈련장을 바라보며 다짐했어요. 이 아이들을 반드시 진짜 특전사로 만들어내겠다고. 자신이 걸어온 길을 이들도 당당히 걸을 수 있게 해주겠다고. 새로운 전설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5일째 밤, 훈련장에는 신병들의 거친 숨소리만이 가득했어요. 5박 6일의 헬 위크가 거의 끝나가고 있었죠. 하지만 마지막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미래는 지친 신병들을 바라보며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얼굴에는 흙이 묻어있고 군복은 찢어진 곳이 여러 군데였죠. 하지만 그들의 눈빛만은 여전히 살아있었어요. 마지막 미션입니다. 미래의 목소리가 훈련장에 울려 퍼졌어요. 신병들이 고개를 들어 미래를 바라봤습니다. 밤 11시부터 시작해서 새벽 5시까지 산악지대를 통과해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야 해요. 신병들 사이에서 작은 한숨소리가 새어나왔어요. 미래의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진짜 특전사가 되는 마지막 관문이었어요. 중요한 건 포천 마을을 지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민간인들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됩니다. 미래는 한 명씩 눈을 마주치며 말했어요. 조용히 신중하게. 우리는 국민을 지키는 군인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밤 11시 정각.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신병들이 출발했어요. 미래는 후미에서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혹시라도 낙오자가 생기면 바로 도와야 했거든요. 산길은 험했어요. 가파른 오르막과 내리막이 계속 이어졌죠. 신병들은 서로를 부축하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괜찮아? 조금만 더 힘내. 같이 가자. 포기하지 마. 미래는 뒤에서 그들의 대화를 들으며 뿌듯해했어요. 서로를 챙기는 모습에서 진짜 특전사의 모습이 보였거든요. 이 시간이 지나자 포천 마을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불빛들이 반짝이는 조용한 시골 마을이었죠. 미래의 마음이 긴장으로 팽팽해졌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예요. 미래는 신병들에게 손짓했어요. 모두 둘러싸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자고 있을 시간이에요. 발소리도 조심하고 말도 하지 마세요. 신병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친 얼굴이었지만 집중하는 눈빛이었죠. 마을 입구에 도착했을 때 미래의 심장이 빨리 뛰었어요. 이상하게 불안한 기분이 들었거든요. 무언가 잘못될 것 같은 예감이었어요. 조용히 가세요. 중심가를 통과해서 반대편으로 나가면 돼요.
신병들이 한 명씩 조심스럽게 마을로 들어갔어요. 발걸음 소리를 최대한 줄이며 그림자처럼 움직였죠. 미래는 맨 뒤에서 주변을 살폈어요. 다행히 마을은 조용했습니다. 가로등만이 희미하게 길을 밝히고 있었어요. 하지만 마을 중심가에 가까워질수록 미래의 불안감이 커졌어요. 어디선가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거든요. 술 한 잔 더. 야, 이놈아. 제대로 따라. 술집에서 흘러나오는 소리였어요. 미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런 상황은 예상하지 못했어요. 앞서 가던 신병들도 멈춰섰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미래를 돌아봤죠. 미래는 잠시 고민했어요. 돌아가자니 너무 멀었고 다른 길로 가자니 시간이 부족했어요. 결국 조용히 지나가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냥 조용히 지나가요. 절대 눈 마주치지 말고요. 미래의 목소리에는 긴장감이 묻어 있었어요. 신병들도 긴장한 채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황금마차라는 간판이 보이는 술집 앞을 지나가야 했어요. 술에 취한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고함이 거리에 울려 퍼졌죠. 미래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가슴 깊은 곳에서 뭔가 불길한 예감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운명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황금마차 술집 안은 아수라장이었어요. 테이블 위에는 빈 소주병들이 굴러다니고 바닥에는 깨진 유리 조각들이 흩어져 있었죠. 술에 취한 남자들의 고함 소리가 밤거리를 가득 채웠습니다. 아, 술 더 가져와. 큰 덩치의 남자가 테이블을 주먹으로 내리쳤어요. 바로 최진혁이었죠. 포천 지역에서 악명 높은 불량배의 우두머리였습니다. 진혁의 얼굴은 술로 벌겋게 달아올라 있었어요. 눈빛은 흐릿했지만 거기에는 폭력적인 기운이 가득했죠. 사장, 또 한 병. 네, 네. 바로 가져다 드릴게요. 술집 사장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진혁 일당이 오면 항상 이런 식이었거든요. 무섭지만 어쩔 수 없었죠. 진혁은 옆에 앉은 부하들을 둘러보며 큰 소리로 웃었어요. 우리가 이 동네 왕이야. 경찰서장도 우리 편이고. 부하들이 맞장구를 쳤어요. 형님이 최고죠. 아무도 못 말려요. 그래, 그래. 이 동네에서 우리 무서워할 놈 없어. 진혁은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자신의 위세를 자랑하는 게 제일 좋았거든요.
밖에서는 특전사 부대가 조용히 지나가고 있었어요. 미래는 앞서가는 신병들을 지켜보며 가슴을 졸였습니다. 제발 아무 일 없이 지나가기를 바랐어요. 하지만 운명은 달랐어요. 술집 문이 갑자기 활짝 열렸어요. 술에 취한 진혁이 비틀거리며 나왔죠. 아, 답답해. 바람 좀 쐬자. 진혁이 거리로 나오자 부하들도 우르르 따라 나왔어요. 10여 명의 불량배들이 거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앞서가던 신병 한 명과 진혁이 부딪혔어요. 신병은 조심스럽게 옆으로 비켜서려 했지만 술에 취한 진혁은 그것조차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아, 어디서 길을 막고 있어. 진혁의 목소리가 밤거리에 울려 퍼졌어요. 미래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지나가는 중이었어요. 신병이 예의 바르게 고개를 숙였어요. 하지만 진혁의 눈에는 그것도 거슬렸어요. 뭐, 군인이야? 요즘 군인들이 참 건방지네. 진혁이 신병 앞으로 다가갔어요. 술 냄새가 진동했죠. 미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신병들을 보호해야 했거든요. 앞으로 나서며 진혁과 마주섰습니다. 실례합니다. 저희는 그냥 지나가는 중입니다. 미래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어요. 하지만 진혁의 눈빛이 순간 달라졌어요. 어? 여자야? 여자가 왜 여기 있어? 진혁이 미래를 위아래로 훑어봤어요. 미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불쾌한 시선이었거든요. 군복을 입고 있네? 설마. 진혁이 큰 소리로 웃기 시작했어요. 아, 이것 봐. 여자가 특전사래. 부하들도 따라서 웃었어요. 조롱하는 웃음이었죠. 여자가 특전사 여단장? 말도 안 돼. 요즘 세상이 많이 변했나 보네. 미래의 주먹이 저절로 쥐어졌어요. 가슴 깊은 곳에서 분노가 치밀어 올랐죠. 하지만 참았어요. 신병들 앞에서 감정을 드러낼 수는 없었거든요. 우리는 정말 그냥 지나가려고 했습니다. 미래가 다시 한번 정중하게 말했어요. 하지만 진혁은 점점 더 흥미를 보였어요. 야, 재미있네. 여자 여단장이라고? 진혁이 미래 주위를 빙빙 돌기 시작했어요. 마치 사냥감을 노리는 늑대 같았죠. 신병들의 얼굴이 긴장으로 굳어졌어요. 미래도 느꼈어요. 상황이 점점 나빠지고 있다는 걸. 보여줘봐. 여자가 뭘 할 수 있는지. 진혁의 목소리에 악의가 섞여 있었어요. 미래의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이 점점 조용해졌어요. 마치 폭풍 전의 고요 같았죠. 미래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707특임대대에서 배운 모든 것들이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참아야 했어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길을 비켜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미래의 목소리에는 경고가 담겨 있었어요. 하지만 진혁은 그것을 알아채지 못했죠. 대신 더 가까이 다가왔어요. 위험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 순간이었어요. 술에 완전히 취한 진혁이 미래에게 다가왔어요. 눈빛이 흐릿했지만 거기에는 악의가 가득했죠. 여자가 특전사래? 한번 봐볼까? 진혁의 더러운 손이 미래의 가슴 쪽으로 향했어요. 툭, 툭. 진혁이 미래의 가슴을 밀쳤어요. 조롱하듯 웃으면서요. 그 순간 미래의 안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졌어요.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주변의 모든 소리가 사라졌죠. 미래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신병들의 얼굴이 충격으로 굳어졌어요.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였죠. 아. 미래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그 눈빛을 본 진혁이 순간 뒤로 물러섰습니다. 본능적으로 위험을 느꼈거든요. 미래의 목소리가 밤 공기를 가르며 울려 퍼졌어요. 60만 국군과 특전사 전체의 명예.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얼음처럼 차가웠어요. 그리고 모든 여군의 존엄을 지금 건드렸습니다. 미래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분노가 아니라 전투를 위한 긴장이었죠. 707특임대대에서 몸에 밴 본능이 깨어나기 시작했어요. 15년간 갈고 닦은 근접 전투술이 혈관을 타고 흘렀습니다. 야야, 뭐 하는 거야? 진혁이 당황하며 소리쳤어요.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미래가 움직였어요. 번개처럼 빨랐어요. 진혁이 반응하기도 전에 미래의 손날이 그의 목 옆쪽을 정확히 가격했죠. 욱! 진혁이 바닥에 쓰러졌어요. 의식을 잃었죠. 부하들이 놀라서 달려들었어요. 형님을 때렸어. 죽여버려. 하지만 미래에게는 10명이든 20명이든 상관없었어요. 707특임대대에서 배운 건 혼자서 여러 명을 상대하는 기술이었거든요. 첫 번째 놈이 주먹을 휘둘렀어요. 미래는 몸을 살짝 틀어 피한 후 팔꿈치로 그의 명치를 찔렀습니다. 어! 두 번째, 세 번째가 동시에 달려들었어요.
미래는 한쪽 다리로 차기를, 다른 손으로는 목을 눌러 제압했죠. 모든 동작이 정확하고 깔끔했어요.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었죠. 이 미친. 네 번째 놈이 뒤에서 기습하려 했어요. 하지만 미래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뒤돌아서며 발차기로 그를 날려버렸습니다. 10분도 안 되어 모든 불량배들이 바닥에 쓰러져 있었어요. 신음소리만 거리에 울려 퍼졌죠. 미래는 숨 하나 흐트러뜨리지 않았어요. 마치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처럼 차분했습니다. 신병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여단장의 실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 미래가 바닥에 쓰러진 진혁에게 다가갔어요. 진혁은 의식을 되찾고 있었죠. 일어나세요. 미래의 목소리였어요. 진혁이 떨리는 다리로 일어났습니다. 무릎 꿇으세요. 진혁과 깨어난 부하들이 모두 무릎을 꿇었어요. 미래의 압도적인 기세 앞에서는 저항할 수가 없었거든요. 미래는 그들을 내려다보며 말했어요. 특전사가 뭔지 아세요? 진혁이 고개를 떨며 흔들었어요. 나라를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국민을 보호하는 사람들이고요. 미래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그리고 여성에 대한 존중은 가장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진혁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깨달았거든요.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해요. 알겠어요? 네, 네. 죄송합니다. 진혁이 바닥에 머리를 박으며 사과했어요. 부하들도 함께 절했죠. 미래는 신병들을 돌아봤어요. 그들의 눈에는 존경과 감동이 가득했습니다. 가요. 미래가 간단히 말했어요. 신병들이 따라 나섰죠. 거리를 벗어나며 한 신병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여단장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미래는 작은 미소를 지었어요. 여러분도 언젠가는 이렇게 될 거예요. 진짜 특전사가 되면 말이에요. 그 밤 포천에는 새로운 전설이 탄생했어요. 이미래 여단장의 전설이. 새벽 5시 훈련장에 도착한 신병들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5시간 전과는 전혀 다른 눈빛이었죠. 미래를 바라보는 시선에는 깊은 존경이 담겨 있었어요. 그리고 자부심도 함께 말이에요. 집합.
미래의 명령에 신병들이 재빠르게 대형을 마쳤어요. 그런데 평소와 뭔가 달랐습니다. 움직임에 힘이 있었고 자세가 더욱 꼿꼿했어요. 미래는 그들을 바라보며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겨우 5일 만에 이렇게 변할 수 있다니. 정말 놀라웠거든요. 여러분, 헬 위크를 완주했습니다. 미래의 목소리가 훈련장에 울려 퍼졌어요. 신병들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오늘 밤 무엇을 보았는가예요. 신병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모두 같은 마음이었거든요. 미래는 잠시 멈춰서 신병들을 한 명씩 바라봤어요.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특전사의 명예가 뭔지 아세요? 남을 지키는 것입니다. 한 신병이 큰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다른 신병들도 고개를 끄덕였죠. 맞아요. 하지만 그것만이 아니에요. 미래가 한 걸음 앞으로 나왔어요. 약한 사람을 보호하는 것, 옳지 않은 일에 맞서는 것, 그리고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것이에요. 신병들의 눈빛이 더욱 진지해졌어요. 미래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가슴에 새겨지고 있었거든요. 오늘 밤 여러분은 그런 특전사를 봤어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도 그런 특전사가 될 거예요. 미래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어요. 신병들도 그 확신을 느꼈죠. 여단장님, 갑자기 한 신병이 손을 번쩍 들었어요. 말씀하세요. 저희도 여단장님처럼 될 수 있을까요? 순수한 질문이었어요. 미래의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물론이에요. 하지만 쉽지 않을 거예요. 미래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힘들어서 울고 싶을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때마다 오늘을 기억하세요. 신병들이 깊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때였어요. 맨 앞에 서 있던 신병이 갑자기 거수 경례를 올렸어요. 이미래 여단장님, 감사합니다. 다른 신병들도 하나둘 거수 경례를 올리기 시작했어요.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100명의 신병들이 모두 거수 경례를 올렸어요. 자발적이었죠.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었어요. 미래의 눈가가 촉촉해졌어요. 이런 순간이 있을 줄은 몰랐거든요. 고맙습니다.
미래도 정중하게 답례했어요. 그 순간 훈련장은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며칠 후 포천 마을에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특전사 여단장이 혼자서 불량배 10명을 때려 눕혔다더라. 정말 대단한 분이시더라. 술집 황금마차는 문을 닫았어요. 진역 일당은 모두 다른 곳으로 떠났죠. 더 이상 포천에서 설칠 수 없었거든요. 특전사 부대의 분위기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신병들은 더욱 열심히 훈련에 참여했고 선임들도 미래를 보는 눈이 달라졌어요. 역시 진짜 특전사예요. 우리 여단장님이 최고죠. 미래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어깨가 무거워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뿌듯했죠. 자신이 옳은 일을 했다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어느 날 저녁, 미래는 훈련장을 혼자 걸으며 생각했어요. 707특임대대에서 배운 게 이런 순간을 위한 거였나? 그때 신병 한 명이 다가왔어요. 여단장님, 질문이 있어요. 뭐든지 물어보세요. 특전사가 되어서 가장 좋은 게 뭐예요? 미래는 잠시 생각했어요. 그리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믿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신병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도 그런 특전사가 되고 싶어요. 될 수 있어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미래의 말에 신병의 얼굴이 밝아졌어요. 그 밤 미래는 깊은 잠에 들었어요. 마음이 편안했거든요. 새로운 특전사들이 태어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의 전설은 이제 막 시작된 거였죠.